안녕하십니까. 국립영천호국원장 윤형중입니다. 국가보훈의 기본은 존중과 배려이며 또한 나라를 위해 희생, 공헌하신 분을 존중하고 합당한 예우로 배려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영천호국원은 나라를 지키기 위하여 희생, 공헌하신 사만여 국가유공자를 모시고 있는 국립묘지로 전 직원이 국가유공자분들을 존중하고 그 유족을 배려하는 마음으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최근 우리 사회는 정치적인 반목, 사회적인 갈등, 그리고 인신공격의 장이 되어버린 에스엔에스 등으로 인해서 어려운 시기를 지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내가 먼저 존중과 배려의 마음을 열고 실천하고 노력하면 우리 모두가 존중과 배려의 마음이 넘치는 사회가 되리라 생각합니다. 존중과 배려의 무한 릴레이가 전국으로 확대되길 기대합니다. 존중과 배려, 영천 발전의 원동력입니다. 다음 존중과 배려 무한 릴레이는 국가애국신고치의 선봉장이신 신성철 영천시 재향군인회장님을 추천합니다.